자, 질문 나갑니다. 버스하고 지하철이 동시에 출발하면 누가 더 목적지에 빨리 도착할까요? 저는 현재까지 총 두 번의 레이스를 진행하였고 버스, 지하철 모두 한 번씩 이긴 상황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스케일을 키워서 장거리 대결도 해봐야겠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바로바로 급행버스 vs 지하철. 이번에 할 구간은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벡스코역을 출발하여 강서구 김해공항까지로 버스는 벡스코역 정류장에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삼일에 개통한 따끈따끈한 새로운 노선인 이천이십구 번을 타며 지하철의 경우 벡스코역에서 사상역까지 이 호선을 사상역에서 부산 김해경전철로 환승하여 공항까지 가는 경로입니다. 장거리면은 당연히 지하철이 이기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천이십구 번의 중간 정류장 개수는 단 여덟 개. 가야대로 비알티 정류장을 다 통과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하철이 대연 쪽으로 삥 돌아갈 때 버스는 황령터널을 타서 직방으로 가기 때문에 지하철한테 전혀 밀릴 게 없습니다. 그럼 약 일 년 만에 돌아온 레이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선수들은 지금 벡스코역 근처에 있는 올림픽 교차로 정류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소콘씨는 이천이십구 번을 타고 갈 예정이며 Gyobit은 이천이십구 번을 보낸 후 바로 지하철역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자 열한 시 이십삼 분 이천이십구 번이 도착합니다. 이천이십구 번이 도착과 동시에 레이스가 시작됩니다. 아 근데 지하철역에 가려면 비알티 횡단보도를 건너야 하는데 아직 보행 신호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 앞에 버스도 신호에 걸렸으니까요. 신호가 바뀌자마자 Gyobit은 벡스코역으로 빠르게 이동한 후 개찰구를 통과합니다. 현재 소콘의 버스는 센텀시티 내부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소콘은 전에도 편안히 앉아갔으면서 이번에도 가만히 앉아가네요. 누구는 쌩고생하는 열한 시 이십육 분 Gyobit은 승강장에 도착하고 약 삼 분 뒤 지하철이 들어옵니다. 그 사이 버스는 수영교를 지나고 있음에 따라 지금은 버스가 약간 앞서고 있습니다. 열한 시 삼십 분 지하철은 벡스코역을 출발해 센텀시티, 민락역을 지나 수영역에 다와갑니다. 이 와중에 버스도 이제 수영교차로에 도착합니다. 아 이렇게 버스는 수영역에서 지하철한테 추월당해버렸습니다. 확실히 지하철은 도로교통에 영향을 받지 않아 빠르게 치고 나갑니다. 하지만 버스 명색이 급행답게 빠른 속도로 정류장을 통과하며 광안역 정류장에 도착합니다. 다음 정류장은 남천입니다. 확실히 정차하는 정류장이 적어서 다른 버스 노선들보다 훨씬 빠르군요. 지하철도 질 수 없다. 빠르게 금련산을 지나 버스보다 먼저 남천역에 도착합니다. 아 이러다 버스가 지는 거 아닌가요? 걱정 마십시오. 버스도 금련산 청소년 수련원 정류장을 통과 후 지하철보다 사 분 늦게 남천역 정류장에 도착합니다. 남천역 이후로는 지하철은 대연 쪽으로 삥 돌아가지만 버스는 황령터널로 가서 바로 서면으로 가기에 오히려 버스가 더 유리하죠. 열한 시 사십오 분 남천역을 출발하는 버스, 지하철은 대연역에 도착하므로 두 사람의 거리차는 단 일 점 삼 킬로미터. 근데 버스가 황령터널로 빠지기 때문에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황령터널이 막히지 않는 이상 버스는 바로 직방으로 가기 때문에 아직 결과를 예측하기 힘듭니다. 버스는 점차 황령터널에 가까워지고 열한 시 사십팔 분 버스는 황령터널에 들어섭니다. 다행히도 일요일 낮 시간대라 황령터널은 막히지 않습니다. 열한 시 오십이 분 황령터널을 빠져나옵니다. 같은 시각 지하철은 역 이름이 무려 열 글자인 국제금융센터 부산은행역에 도착합니다.
여기는 어느 역과 다르게 구분 표시를 해서 직관적으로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이용객이 가장 많기로 유명한 역인 서면역에 도착합니다. 같은 시각 버스도 서면역 지하상가 정류장을 출발합니다. 이거 이거 거리 차이가 단 삼백 미터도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지하철 더 밟아야 해요. 열한 시 오십육 분 버스가 서면교차로에 신호 대기 중인 사이 지하철은 서면역을 출발합니다. 약 일 분 뒤 버스도 서면역 롯데호텔 백화점 정류장에 도착합니다. 다음 정류장은 주례역으로 가야대로 비알티 정류장을 모조리 통과합니다. 지하철 빨리 서둘러야겠어요. 열두 시 정각 동의대역에 도착 후 열두 시 육 분 주례역을 출발합니다. 지하철 생각보다 빠릅니다. 버스는 열두 시 정각에 가야역 정류장을 통과 후 부산 진우체국도 통과, 그 다음으로 동의대 정류장을 앞두고 있는데 신호에 걸려버립니다. 가야대로 비알티 구간이 정류장을 다 통과하더라도 신호가 너무 많아서 그렇게 큰 효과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하철은 흥이 넘치는 바이날로그 국악을 들으며 사상역 안내방송이 송출되고 있습니다.
사상역입니다.
이제 여기서 부산 김해경전철로 환승해야 합니다. 열두 시 십 분 지하철은 사상역에 도착합니다.
근데 Gyobit은 이걸 까먹고 있었죠.
바로 사상역 이 호선과 부산 김해경전철 간 환승은 막장 환승이라는 거. 이 호선은 지하 승강장인 반면 부산 김해경전철은 지상의 별도의 역사이기에 환승 통로가 긴 편에 속합니다. 여기서 환승 꿀팁을 드리자면 이 호선 양산행 기준 맨 뒤에 칸을 타면 환승 동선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습니다. 암튼 이렇게 쭉 걷고 무빙워크까지 쭉 가다 보면 바로 옆에 지금은 막힌 부전마산선 환승 통로가 나옵니다. 그나저나 언제 개통하려는지 암튼 수많은 에스컬레이터를 타면 부산 김해경전철 역사에 도착하게 됩니다. 다시 개찰구 통과 후 올라가면 드디어 경전철 승강장에 도착합니다. 여기서만 무려 사 분이 소요되었습니다. 그 사이 버스는 주례역 정류장에 도착합니다. 다음 정류장은 무려 공항입니다. 열두 시 십오 분 가야대행 경전철이 들어옵니다. 무려 한 대 있는 가야왕도 wrapping 차량이군요. 약 일 분 뒤 사상역을 출발합니다. 그 사이 버스는 동서고가도로 밑을 달리다 드디어 서부산 낙동교에 진입합니다. 동시에 경전철도 낙동강을 건너기 시작함으로써 둘 다 낙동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막판까지도 흥미진진한데요. 버스가 서부산 낙동교를 내려오고 있을 때 경전철은 서부산 유통지구역 전 드리프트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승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이제 슬슬 공항 도착 전 안내방송이 나올 건데. 자, 지하철, 버스 둘 다 공항에서 내립니다. 하지만 최종 목적지는 공항역이 아니라 국내선 택시 승강장이기에 여유를 못 부립니다. 둘 다 승강장을 빠져나와 택시 승강장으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먼저 도착했을까요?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열두 시 이십오 분 Gyobit이 먼저 도착했습니다. 그럼 버스를 타고 온 소콘은 어디 있을까요? 네, 저기 소콘이 탄 버스가 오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소요시간은 단 이 분 차이밖에 나지 않았습니다. Gyobit은 열두 시 이십오 분에 도착한 반면 소콘은 열두 시 이십칠 분에 도착함으로써 단 이 분밖에 차이가 나지 않은 것입니다.
원래 제 생각은 일요일 낮 시간이라 이천이십구 번이 먼저 도착할 줄 알았는데 지하철이 생각보다 빨랐습니다. 확실히 이천이십구 번이 도로교통에 영향을 받다 보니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이건 일요일 낮 시간 기준이며 평일에는 황령터널 정체 등 여러 요인들이 더 추가되므로 소요시간 안정성에서는 지하철을 이용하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캐리어 들고 이 호선 부산김해경전철 간 환승이 빡세다는 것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